반찬이 없어도 맛있게 먹는 저칼로리 다이어트식 요리 알려드릴게요. 요리 초보나 요리에 취미가 없는 분도 10분이면 한 그릇 요리를 만들 수 있어요. 쉽고 간단한 요리로 한 끼 맛있게 먹으면서 다이어트도 되는 요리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토마토 라구 파스타 만들어 볼게요. 샐러리는 겉껍질에 있는 질긴 줄기만 제거하고 잘게 썰어줍니다. 버섯은 개별로 구매하려니까 비싸기도 한데 여러 종류가 들어있는 전골용 모든 버섯으로 구매했어요. 모든 재료의 크기를 가로 세로 1cm보다 작게 썰었어요. 냄비에 올리브유 두 바퀴를 두르고 다진 마늘과 썰어둔 재료를 몽땅 넣었습니다. 소금, 후추도 넣어주시고요. 불은 강불에서 중불로 조절하면서 냄비 바닥에 눌지 않게 저어주세요. 토마토 소스도 넣어줍니다. 파스타도 불려두었다가 삶았더니 훨씬 잘 익었어요. 불리지 않았을 땐 8분 정도 삶은 후에 건져서 그릇에 담습니다. 파스타 위에 토마토 라구 소스를 뿌리면 끝이에요. 파마산 치즈가루와 파슬리를 뿌리면 더 멋진 요리가 되지만 없으면 치즈 한 장 올리고 뚜껑을 덮어서 잠시 녹게 기다렸다가 맛있게 먹었습니다. 채소의 익는 속도에 따라서 넣는 순서를 다르게 하는데 저는 그 순서 지키려다가 머릿속에 더 엉키더라고요. 그래서 몽땅 넣기, 재료 덜기 이 두 가지 기준으로 하니까 요리를 쉽고 편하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맛에 큰 지장도 없더라고요. 이 토마토 라구 소스를 한 끓여 놓으면 정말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데요.